아, 마레스카 파머를 윙으로 쓰는 걸 선택을 했네. 3-4-3이 아니고 무짤라네? 네트 false nine에다가 은쿤쿠 왼쪽 윙에다가. 이건 무슨 타협이냐? 우와, 난 3-4-3인 줄 알았어요. 3-4-3이 아니네? 이거 4-3-3이네. 엔소 nice. 네트 들어갔고 네트 오! 존나 기대 이상. 저거 바로 원터치로 슈팅 이어갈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괜찮네. 뭘 또 허리를 잡아. 씨발 일어나. 다쳤나 어디? 다쳤네. 언제 다친 거야? 넘어질 때? 아센시오가 팔로 칠 때 다친 거 같은데? 그런가 보네. 아니 슈발 벌써 바꿔? <laughs> 아 진짜 씨. 야, 지금 그나마 로테이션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포지션이 센터백 하나거든요? 나머지는 인원이 막 없거나 그래갖고. 근데 찰로바 나가면 인원 없는데 이제? 바디아실 복귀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면? 포판 하나? 얘 나가면 진짜 좋대는데. 네트 와이드 포지션 잡고 좋았다. 속도 올려야지. 좋고 마티센 털어먹고 내주고 골! 나이스! 아 시원하다. 그렇지, 좋았다. 그래, 빌라는 털어먹어야 돼. 이거 왜냐면 지금 여러분 콘사가 풀 핏이 아닐 거예요. 쟤네가. 그러니까 센터백 지금 없어가지고 복귀를 급하게 시킨 거야. 디사지가 못 나오니까. 오, 근데 엔소가 일단 너네 너무 들떠하지 말자 이러면서 좀 중재시키는 것 같아요. 골의 부주장이라고. 옵사이드 없고요. 문제 없습니다. 카이세도 킥 너무 좋았고 네트 와이드 포지션 잡은 다음에 마테센 가볍게 털어먹고 nice. Nice 킥. 헤더. 은쿤쿠 말고 엔소야? 아, 저 아르헨티나 땅딸보 새끼 저걸 어떻게 할까 저거. 아유 아깝다 그냥. 미안해. 널 대가리로 쓰고 그래야 되는 첼시라서 미안해. 그래, 미안하다 미안하다. 램파드였으면 넣었을 텐데. 아유 씨벌. 역습 좆됐는데요? 2대3 뭐야? 잠깐만. 야 님들? 와, 좆될 뻔. 씨발 안심할 때가 아니었네. 와, 압박 블럭 한번 싹 벗겨져가지고 한 번에 넘어왔어. 오, 비상 비상. 와, 염병 떤다. 진짜 지랄하지 마라. 와, 쿠쿠렐라 이 새끼 정신 못 차리네 요즘. 야, 그 볼을 넘어오게 만들면 어떡해 애초에. 쿠쿠렐라 막았네 그래도. 지가 산동 지가 치웠네요. 다행이다. 오늘 엔소한테 계속 찬스 나오네요. 엔소야, 너 발에서 뭐 하나 해야 돼. 너가 미드필더니까 이런 식으로 정신 달달이 칠 상황이 아니고 너 오늘 정말 구조적으로 <laughs> 마무리 옵션으로 채택된 날이기 때문에 이거는 너가 해야 돼 오늘. 아직까지 뭐 마무리 면에서 아쉽다는 느낌은 안 들긴 하는데 더 해야 돼요 더 오늘. main scoring 옵션이 쟤라서. 네트 good. 너무 좋았는데? 잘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그렇지. 내주고 다시. 아, 못 찾는데? 네토랑 파머 조합 좋네요. 그 간만에 약간 옛날에 그 마드케랑 파머 조합 보는 느낌? 잘할 때? 와, 너무 좋다. 아, 구절이었구나. 아, 까비. 원래 far post 봤었는데. 매너 매너. 와, 지랄. 진짜 리제랑 귀스터 똥 존나 싸네. 왜 이 새끼들 왜 이러냐 오늘?
와, 먹힌 줄 알았네 진짜. 주장님, 님을 커버 칠 수 있는 것 중에 유일한 것 중 하나가 실력인 거 아시죠? <laughs> 아니 와, 리제랑 귀스토랑 오늘 진짜 얘네 둘 제정신이었으면은 이렇게까지 첼시가 위험한 상황 안 나왔을 텐데 너무 아찔한데? 저거 top corner 노린 거 조금만 골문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저거 키퍼 못 막아요. 유효슛이었으면. 손 안 닿았어 방금. 파울. 옐로 나와야지. 카드 안 줘? 출발했던 것 같은데. 되게 좋은 역습 찬스를 지금. 와, 이거 body check로 끊었는데. 야, 이거 올리버는 두 경기 연속 이상한 짓을 하네. 그 에버튼전하고 리버풀전 머지사이드 더비 때도 이상한 짓 하더니 오늘 카드 있었어요? 없지 않아? 야, 이 경기가 씨발 한 장이 안 나왔네 카드가. 잠깐만. 나이스. 야, 오늘 귀스토 근데 크로스 좋다. 까비. 귀스토가 오늘 계속 패스 구질들이 너무 좋은데 아, 이게 잘리네. 근데 이게 최선의 궤적이긴 했어요. 애초에 이걸 이상적으로 할 거면은 좀 더 드라이브가 세게 들어갔거나 파머가 좀 더 앞쪽으로 움직였어야 됐어. 근데 우리가 지금 전문 스트라이커가 없다 보니까 그게 좀 안 돼요. 그리고 에밀신이 판단이 워낙 깔끔하기도 했고. 야, 이거 추가골 넣고 끝낼 수 있었던 건데. 오, 나이스. 네투 마무리해라 그냥. 아우. 아, 존나 아깝네. 위에를 주기에는 각이 애매했어. 아, 아깝다. 카이세도 커트 너무 예술이고 싹푸시 했는데 위에를 봤어. 네투가 시야를 열어가지고 위에 한번 봤는데 이거 각이 안 나와요. 콘사 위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무조건 block되는 상황이었어서 지가 한번 마무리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 이거는 하는 게 맞아요. 줄 각이 없었어. 야? 오! 업사이드. 아, 다행이다. 와, 좆될 뻔했네. 씨발 진짜. 잠깐만. 옵사 아닌 것 같은데요? 아이 씨발. 아, 이거 콘사한테 간 게 아니라서 옵사 아니네. 아, 먹었네. 아, 씨. 옵사 아니야, 옵사 아니야, 옵사 아니야. 아, 콘사를 걸치고 간 궤적이 아니라서 이거 오히려 옵사 나오면 말 나와. 진짜 좆같네 그냥. 찍었네. 뒤에 있었구나. 그래. 근데 저게 공보다 앞에 있으면 옵사가 맞는데 뒤에 있어가지고 on인 것 같아. 귀스토 clearing 좋았으면 끝난 거였는데. 아, 진짜. 이거 리제는 좀 억울하고 귀스토가 처리했어야 됐는데. 아, 진짜. 나이스. 와, 진짜 씨발. 아다리 하나가 맞냐. 아이고, 이거 그날의 파마였으면 넣었을라나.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막았어 씨발. 와, 카이세도랑 파마 존나 잘했는데 방금. 저 누가 막은 거야? 와, 저걸 막네 그냥. 파마가 마무리 개 잘했거든요 방금. 결과론적으로 키퍼 무너뜨리고 키퍼 통과시켰으니까. 니어 포스트 쪽 지금 하단 노렸는데 저게 안 들어가네. 아, 대놓고 갔구나 저렇게 보니까. 아, 노옵사이드였는데 존나 아깝다. 아, 이거 넣었어야 되는데 상황상. 와, 뭐하지?
와. 야, 오늘 요르겐센 아니었으면 진짜 이거 한 4대1 나왔겠다. 3대1에서. 와. 엔소가 힘을 제대로 못 줘가지고 패스에다가, 그래서 모두가 공격 시퀀스를 준비하고 있던 상황에서 딱 턴오버가 나와버리니까 뒷공간 열려 있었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요르겐센아 고맙다. 야! 아. 챔스 가지 마라 그냥. 한잔해. 끝났다. GG. 와, 씨, 이렇게 먹히네. 니네 해체해라 그냥. 은퇴하세요 다들. 가십시오. 유로파 가자. 유로파도 좋은데야. 모르겠다 그냥. 아, 요르겐센이 막판에 이런 실수를 하네. 와, 저 옵사 아니야? 옵사? 옵사? 옵사 아니야? 뭐 걸릴 거 없나? 옵사 아니네. 아, 야, 본머스도 져주고 아스날도 져주고, 씨발 뭐 못한 게 뭐가 있니? 이게 비용신 호로 새끼들아. 어? 맞아 아니야? 야, 이거 무라도 캐야 돼 얘들아. 진짜로 진짜 씨발. 아, 좆됐다. 접니다. 저예요. 유로파예요. Hello 유로파 왔습니다. 왔고요. 첼시가 챔스를 가기 위해서 최소 7승 2무 4패 정도가 필요한데요. 일단은 빌라 저점 땄고요. 패배를 했네요. 네, 패배. <laughs> 이발 이길 줄 알았는데. 여러분 앞으로 이게 고정 코너가 될 거예요. 앞으로 이 그래프 계속 보시게 될 거거든요. 첼시가 병신같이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경우의 수라는 거를 계속 이제 눈앞에 두고 있어야 되는데, 나도 이거 보기 싫어. 보기 싫은데 봐야 돼. 상황이 그래. 이 밑에 있는 8승 재물은 무조건 첼시가 이긴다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이기고 봐야 되는 매치업이란 뜻이에요. 나도 이거를 이긴다고 확신을 하지 않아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챔스가 확실해지려면 68은 가능성 부분이고 69랑 70을 가야 확실해지거든요. 근데 우리가 오늘 여기서 저점을 기록했어요. 이거 원래 이겼어야 됐어. 이겼으면 쉬워졌거든요. 많이 위태로워졌습니다. 이제는 50% 미만으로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이제 남들의 결과에 의존해서 사는 그런 아주 수동적인 형태의 리그 운영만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오셔가지고 아챔퐁 왜 안 넣냐라는 의견을 말씀하시는데, 아니 이걸 반대로 물어보고 싶어. 누구 빼고 넣자고. 그러니까 이 라인업에서 누군가를 빼고 넣으려면은 지금 경기가 승점이 필요한 상황인데 이거를 역전시키려면은 당연히 공격적인 카드가 하나 들어가야겠죠. 근데 아챔퐁이 못하고 잘하고를 떠나서 수비 자원인데 이 선수를 넣어서 뭔 변화를 보려고. 리제 빼면은 뭐 3백 운영하자고요? 애초에 마레스카가 잘 쓰지도 않았던 3백 운영을 굳이 해야 되나 여기서? 아챔퐁을 넣자는 거는 정말 구조적인 모든 걸 다 무시 때리고 생각을 안 하는 발언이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무시할게요. 제가 굳이 상관 안 써도 될 것 같아. 귀스토 자리에 넣는 건 더 말도 안 되고 오버래핑 전혀 안 되는 선수인데 아챔퐁은 그래서 안 되고요. <laughs> 그리고 벤치 봤을 때 지금 산초 말고 넣을 선수 없잖아. 조지 얼마나 저점인지 알았잖아요. 듀스버리올도 얘는 신뢰가 없고, 그러니까 오늘 바꿀 자원이 없었어. 그냥 아예 교체 카드로 뭔가를 지금 변수를 볼 수 있는 스쿼드 상태가 아니야. 그러니까 마레스카 입장에서는 그나마 최선으로 내놓을 수 있는 라인업이 이런 거였고, 근데 거기서 사람들이 진짜 진짜 너무 못해버렸지. 은쿤쿠랑 귀스토랑 니제도 결정적인 미스가 꽤 있었고. 근데 마레스카가 잘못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 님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범인 찾기를 하실 거면 선수 쪽에서 찾는 게 맞다는 얘기예요. 오늘은 은쿤쿠를 내가 왜 자꾸 짚어서 얘기를 하냐면 공간이 한번 뒤가 열릴 때가 있잖아. 공간이 이렇게 쫙 열려 있어. 여기서 터치를 해가지고 그냥 정상적인 터치만 해서 이 공간을 첼시가 점유를 하고 은쿤쿠가 여기서 이렇게 전진을 해서 안쪽에 침투하는 동료에게 볼을 찔러주는 그런 플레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야 되는데 이 새끼가 계속 여기서 씨발 볼 트래핑 족같이 해가지고 다 튀어나갔잖아. 그냥 이걸 어떻게 원망을 안 해요. 얘를. 사람이 아니었어요. 얘가 진짜. 난 너무 놀라웠고 파머도 잘한 거 없긴 한데 오늘 공격진의 제일 큰 똥은 은쿤쿠였어요. 나 얘에 대한 기대는 이제 버리려고. 근데 기대를 버리는 거랑 더불어서 이제 내가 얘를 계속 봐야 돼. 이거 기대 버린다 그래서 안 볼 수 있는 선수가 아니야. 이게 계속 나올 거예요. 없어, 없어. 카드가 없어. 잭슨 4월 찍히잖아. 내가 펠릭스 별로 안 좋아하고 전술적으로 안 맞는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펠릭스가 전술에 안 맞고 메리트가 없는 자원이라고도 했지만 공격형 미드필더인 사람이 없다라는 게 이건 또 별개의 문제죠. 공격 옵션이 아예 사라졌으니까. 그리고 오늘 엔소 올리는 걸로 답답해 하시는데 엔소 올린 걸로 경기 졌다? 이건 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엔소 페르난데스를 올리는 거에 있어서는 감독들이 계속해서 참여하고 있죠. 본인도 그렇게 원하고 있고 그 이유가 있어. 본인이 올라가서 어떻게 변수를 창출해낼 줄 알아요. 터치라인에서도 이제는 본인이 볼을 잡고 돌 줄 아는 방법을 터득을 했고 공격 시퀀스에서 나름대로 메리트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엔소를 올렸다 그래서 졌다, 엔소를 올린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하기엔 난 동의가 안 돼요. 나는. 그리고 심지어 얘는 결과까지 냈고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애초에 지난 시즌보다 엔소가 공격형 미드필더 시퀀스에 올라가서 더욱더 발전을 잘했고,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엔소가 올라가 있지만 않기도 했고, 그러니까 엔소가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가 있던 것만 기억이 남는 거지, 사실 카이세도랑 수비형 미드필더 원볼란치 역할을 서로 번갈아 가면서 자주 봤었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그게 큰 문제가 되는 판단까지로 보이진 않아요. 저는. 토트넘 팬인데 존나 꼬시네. 네투의 활용 방안에 관해서 살짝은 다른 방향성을 우리가 얻은 거는 그나마 긍정적. 이거. 근데 문제는 이거 말고 얻은 게 없다는 거. 제 생각엔. 그리고 저 말이 뭐 틀린 건 아니죠. 지금 첼시가 토트넘화가 되고 있어요. 부상자 늘어났고 대표적인 테마가, 그리고 두 번째가 경기력이 심각해졌고, 세 번째가 그에 따른 승점 드랍 과해졌고, 이 세 가지가 되게 비슷한 테마를 띠고 있는데 여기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봐야지. 이번에 더 박아버리고 다음 시즌에 지금 토트넘처럼 12등 받고 이렇게 될지는 또 모르는 거니까 지금부터 다시 이제 해보면 되는 거고. 오늘 핑계 댈 거 없어요. 부상자 핑계 그나마 될 수 있긴 하지. 빌라가 옵션이 더 많았으니까. 그거 말고 핑계 댈 게 없는 게 애초에 얘네가 3일 간격으로 경기를 계속 해오고 있었던 상황이라 가지고, 그래서 체력 안배면에서는 훨씬 더 빌라가 불리했죠. 그래서 뭐 핑계 댈 건 딱히 없을 것 같아. 그런 면에선. 빌라 이거 패배 누구냐? 울브스네. 빌라 원정이 이렇게 봤을 땐 빡세긴 하네. 애초에 이길 수 있었던 거 놓쳤다는 게 너무 아쉽다. 근데 오늘 상황 진짜 좋았거든요.
본머스 잡혔고, 그리고 내일 이제 노팅엄이랑 뉴캐슬 매치업 있죠. 승점 드랍 보장 매치. 맨시티하고 리버풀도 있죠. 맨시티 승점 드랍 유력한 상황. 이 모든 운이 다 따라주고 있는데 첼시가 딱 져버려가지고 천운의 기회를 날렸죠. 많이 아까울 겁니다. 진짜 귀한 승점 3점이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 평균치만 해도 진짜 챔스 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한 경기 전까진 그 평균치를 못 찍을 거라는 강한 믿음이 도리어 생겨버렸으니까 님들도 나도 이렇게 불안에 떨고 있는 거겠죠. 여러모로 오늘 빌라 못 잡은 건 참 충격입니다. 진 거는 더 충격이고. 래시포드 살까요 우리? 어떻게 할까? 래시포드 사야 되나? 씨발.